노량진 수산시장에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자, 무슨 대게를 먹으러 갈 거예요. 우와. 저는 맨날 가는 곳이 있어서 우정수산에 갈게요. 한번은 켜줄 수 있어요. 2층에 있고 17번. 내 기억이 절대 맞나? 어? 아, 그 영양이 안 봤구나. 되게? 우와.
2층에 들어와서 싸고 다녔어 1층에.
아니, 동영상. 아니, 음주 전인데. 아니야, 이거 너무 팽팽하고.
그렇게 넓지도 않아.
겸손하시네. 부럽다.
넓긴 해.
겸손하시네.
아, 애가 어지럽히면 얼마나 집이 좁아.
우리 집 와봤으면서.
골목은 넓지.
제발.
야,
가위 주시겠지? 너무 뜨겁지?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커서 다리 들으면은
아니야, 그냥 냅둬. 그냥, 뭐. 봐봐, 봐봐. 하는 거 줄게. 우와. 우와. 우와.
아니,
대박이다. 이거 계속 먹으면 다 해가지고 먹었다.
장난 짝짝할 거야 원래. 원래 조그맣게 맛있어. 뜨거운 장갑을 끼워.
와, 대박이야.
얘 그 내장 좋아하거든.
전문가, 전문가. 와, 완전 맛있겠다. 빛깔 봐.
해봐.
해봐.
이거.
아, 이게 대단한 거야. 야, 근데 진짜 이거는 그 게살은 아니야.
먹어봐.
우리 게살 맨날 이거 먹던 그 게살은 아니야.
고기가 치즈예요.
아니, 게살이 쫀득쫀득해.
이 맛있는 거?
근데 정말 처음 먹어보는 맛이긴 해.
쫀득쫀득해.
게에서.
쫀득쫀득해. 내장하고 약간 섞여서.
이거 비주얼은 완전 호빵, 야채 호빵이다.
완전 다른 맛이네.
아이고.
이거 맛있어. 이거 뭐야 이게.
최고!
최고!
아, 이 사람은 최고네.
우리 이태리 수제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갈까?
이태리 수제 아이스크림 한 번 먹고 갈까요?
먹어 먹어.
<laughs>
야, 이
노량진 이태리 수제 아이스크림 한번 먹고 갈까요?
막 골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리네라니 되게 기분 상했어요 지금. <laughs>
저희 싱글로 3개 가지고요. 바닐라 하나고 지성이고.
잘생겼어.
이게 맛있어.
땀이 마. 얘 지금 필터 썼잖아.
진짜 맛있어. 어른 입맛이야.
약간 이게 맛있는데?
어른 입맛에 어린이가 도전하지 마.
이게 제일 맛있어.
와, 잘생겼다.
나는 애기야.
와, 잘생겼다. 내 남편 잘생긴 것 같아요. 다가와. 춤춰보세요. <laughs> 먹었어.
글로 가야 돼.
아, 근데 빨리 닫는다.
그러게. 되게 빨리 나네.
오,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다. 최고였어. 배 터질 것 같아.
아우, 잘 먹었다.
킹크랩으로 배 터질 듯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
우정수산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